그래서 레진 찍을 때 contact이 잘 안 나오는 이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제가 이제 방식은 거기 영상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 보통은 막 이렇게 블럭을 만들어 가지고 하거나 뭐 경단 빚어서 이렇게 덩어리를 넣는다던가 뒤에서 이불 덮듯이 막 넣는다던가, 근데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방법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방법을 쓰시든 어, 잘 찍는 사람은 다 잘 찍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구십 퍼센트의 선생님들, 일반인들은 생각보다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contact이나 마진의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잡기 위해서 좀 더 어떻게 하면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될까? 그래서 저는 약간 지렁이처럼 만들어서 위에서 이제 찔르듯이 넣는 거죠. 그래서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아, 저걸 왜 저렇게 넣는가 이제 가늠이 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쑤셔서 막 공간 안에다 막 집어넣는 그런 영상입니다. Rubber ball 전체에 지금 싱글이라 제가 삼분의 일 정도 양을 넣었어요. 레진 액을 파우더에다가 넣는 건 사실 제조사에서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걸 쓰냐면 요 양 조절 못하니까 파우더를 먼저 넣는데, 액을 먼저 넣고 싶으면 액을 파우더 양의 반을 넣으세요. 그리고 파우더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액을 넣고 파우더를 넣은 다음에 아마 좀 모자랄 거예요. 파우더에 비해서 액이. 그러면 그때 액을 추가로 넣는 방법은 있는데, 사실 꼴랑 요거 깨면서 양도 많지도 않은데 여기에 너무 목숨 걸지 마시라는 거고, 저는 파우더를 먼저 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 사람이라서 입장 차이인 것 같아요. 농도 보시면 약간 질질 흐르는 정도로 이렇게 질 늘어나는 정도, 요 정도가 좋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찍찍 늘어나죠. 모든 레진은 거미줄이 이렇게 일어나요. 스트링이 일어난다 그러거든요. 이게 일어나면 rubber ball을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어? 얘가 rubber ball에 안 달라붙네? 그럼 내가 도우가 온 거죠. 근데 지금 약간 질척거리면서 달라붙거든요. 이제 안 붙는다. 그러면 아직 쓸 때가 안 된 건데 이제는 안 달라붙으니까 이 친구를 싹 긁어서, 그러고 보니까 내가 물을 안 갖고 왔구나. 물에다가 얘를 담궈서 손에 물 묻히시고 지렁이 올리듯이 약간 올려줘요. 그래서 위에서 프레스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다른 데 가지 않도록, 그래서 지렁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contact 쪽으로 밀어 넣어줘요. 그리고 협설 잇몸뼈를 잡아줍니다. 그럼 레진이 교합면 쪽으로 올라오는데 이때 잘못 잡으면 이렇게 찌그러져요. 교합을 찌그러뜨리지 마시고 잇몸뼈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biting을 하면 이 친구가 볼 쪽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걸 눌러주세요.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불룩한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착착 달라붙어 있는 느낌.
착착 달라붙어 있는 느낌. 여기도 귀퉁이에서부터 귀퉁이까지거든요. 그래서 같이 잡아줘요. 왜냐하면 한쪽을 밀면 한쪽이 뜨는 경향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같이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아버지 깨무세요. 이때 이 레진 특성상 물질이 약간 퍼석거리면서 흐르는 재질도 있어요. 일명 모래성 타입들. 이런 애들이 이제 얼라이크, 미키랑 이런 애들이면 라이닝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친구는 제가 만져보니까 질이 되게 좋아요. 쫀득거리고 쫄깃쫄깃한 반죽, 스냅에 가깝습니다. 이 친구는 라이닝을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얘를 제거를 할 거예요. 핀셋하고 사용을 해도 되고, 뭐 손으로 빼시려면 손으로 빼도, 어떤 사람은 손톱이 기니까 손톱으로 잡아 빼더라. 뭐 그래도 되고, 어쨌든 빼면 돼요. 그런 마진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어, 나올 거 다 나왔어요. 그러면 scissoring을 할 거예요. 몇 번 안 만졌는데 나오는 게 포인트인 거예요. 마진이 길면 시접을 약간 남겨주시고, 그리고 컨택을 자를 땐 바짝 자르지 말고 요 바닥 기준 주변에 튀어나온 걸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컨택을 보면서, 지금처럼 영상처럼 컨택을 보면서 자르는 걸 가장 추천을 해요. 총 세 군데로 자릅니다. 컨택 귀퉁이 하나, 교합 하나, 나머지 하나. 총 세 군데. 다 잘랐어요. 그리고 요 교합면 보시면 이게 기능교두예요. 많이 씹힌 기능교두. 근데 여기에 비해서 이쪽에 보면은 좀 또 높아 보이죠? 비기능 교두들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러면 레벨 비슷하게 비기능 교두를 잘라버리세요. 그것도 방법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집어넣을 거예요. 이때 푹 넣지 말고 올렸는데 얘가 쑥 들어가는 기분이 안 들면 이 컨택 쪽 있죠. 여기를 살짝 긁어다가 살짝 밀어 넣는 기분. 그러니까 탁 넣지 말고 톡 톡 이렇게 해갖고 끄집어 넣어도 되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갔죠. 삼분의 이 이상 지금 들어가면 아버지 깨무세요. 본인 스스로 무시게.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백날 누르고 잡아 당기셔도요, 들어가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아버지 육십에서 팔십 킬로그램예요, 교합력이. 탁 물어버리면 쑥 들어가는데, 이때 뭘 확인하셔야 되냐면 옆에서 봤을 때, 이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뜨느냐, 순이나 설이나 협이나 설이 뜨느냐. 그럼 뜨면 잡고 오 초 기다려 주시는데 지금 현재 안 떠요. 이게 왜 안 뜨냐면 시저 잘 자르고 제대로 넣으면 거의 안 떠요. 근데 시저 잘못 자르고 시저 자르면서 내가 찌그러뜨리고 그러면 이제 안 들어가겠죠. 그럼 막 억지로 막 쑤셔 넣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scissoring 아까처럼 하시면 그 일이 안 생겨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빼서 물에 넣으면 좋겠지만 아직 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넣었다 뺐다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선생님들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하세요. 그리고 패스 안 좋은 원장님들 있죠. 약간 표면 거칠거나 울퉁불퉁. 그냥 무조건 해요. 그러면 rest를 한 상태에서 패, 이거 반드시 뭘 하셔야 되냐면 rest를 한 상태에서 잡고 끄집어냈다가 넣었다가 끄집어냈다가 넣었다가 들썩거리는 정도. 완전히 제거하지 마시고 들썩거리는 정도로만 해주세요.
이걸 과도하게 완전히 뺐다 끼우시면 넣다가 컨택이 찌그러져요. 그리고 넣었다 뺐다 지금 서너 번 하는 사이에 무슨 일이 생겼냐면 겉에가 미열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얘는 재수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안에서 못 빼요. 이 재수 없음의 뜻은 옆에 치아들이 넘어져서 패스가 안 좋거나 prep 자체가 울퉁불퉁해서 패스가 안 좋거나 뭔가 이유가 있어서 패스가 안 좋아요. 그래서 못 빼요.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뺄 수 있을 때 제거해서 마진 멀쩡한가 확인하고 지금 이제 물에 넣었어요. 자, 영상들 보셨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알던 거하고 좀 더 다르게 한, 접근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선배가 가르쳐줬던 것대로 하면 좀 내가 타고난 손이 아니면 손끝이 야무진다 그러죠. 그런 게 아니면 생각보다 따라하기 힘들었던 방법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그걸 좀 더 개량화했다는 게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인 거고, 저 역시 뭐 완벽하겠습니까? 그래서 뭔가 좀 덜 되는 부분들은 세미나 때 오시면 이게 손을 끝을 안 쓰고 이제 밑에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 끝부분을 써주시면 좋은데 이 아래쪽을 써가지고 손이 좀 이렇게 정확도가 떨어진다 그럴까? 탁 가서 잡아줘야 되는데 이걸 잡는 게 아니고 그 언저리를 이렇게 만지는 그런 느낌으로 찍으시는 경우도 많고, 어떤 분들이 겁이 나니까 슬렁슬렁 만지시고, 어떤 분은 너무 과도하게 찍 눌러버리시고, 되게 다양해요. 이게 성향도 있고 긴장도도 있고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접근을 하게끔 저는 이제 코칭을 해드리는 거죠. 거의 손목 딱 잡죠. 그냥 이거 아니고 이거고 이 느낌이고 <laughs> 그래서 느껴봐라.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가 바세린에 관해서 한번 오해가 있는데, 바세린을 바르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환자는 이미 스트레스를 충분히 받았어요. 임프 작업 전에 우리 뭐예요? Prep을 하죠. Prep하면서 뭐 일단 마취도 맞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환자들마다 그 긴장도들이 있기 때문에 타액이 약간 걸쭉해져요. 그래서 석션을 해봐도 싹 하고 빨리는 분이 있고, 어떤 분 <laughs> 하고 빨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이 그 침의 끈적한, 타액의 끈적한 점도 때문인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환자 타액 농도가 짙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죠. 그래서 뭐 담배 피우면 막 가래침 막 뱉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 침의 끈적한 점도의 차이를 느낄 수 있죠. 평상시에는 그렇게 점도가 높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점도가 진한 타액을 활용을 해서 분리제 대신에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활용을 하기에는 내가 아직 경험치가 부족하니까, 아, 그래도 선배들이 바세린 바르는데 나라고 안 따라 했다가 괜히 또 잘못되면 내가 또 눈총을 받잖아요. 눈치도 보이고. 그래서 쉽게 따라하기 힘든데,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오 cavity 정도는 타액만 있으셔도 충분합니다. 따로 뭐 이렇게 바세린 안 바르셔도 잘 나옵니다. 가끔 원장님들이 prep bar 너무 꺼슬꺼슬한 걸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이제 그 원장님 스타일인 거죠. 아무래도 이제 크라운의 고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치아에다 요철을 만들어 주려고 좀 더 거친 걸 쓰시는 건데, 문제는 이제 그게 레진하고 달라붙으면 잘 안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런 경우에는 오 cavity 정도도 약간 바세린을 코팅하듯이 그 요철을 메꿔주는 정도로만 채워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엠오디오 정도는 레진 코어 부분에만, 지금 말씀드린 건 다 레진 코어입니다. 코어 부분에만 바세린을 cotton pellet에 조금만 묻혀갖고 오 cavity면 오 cavity, 엠오디오 뭐 이런 식으로 이 면 이상이면 그 코어 부분에만 발라주시면 이제 충분한 거죠. 근데 타액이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이 차 분리제로 바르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주분리제로 사용을 하시면 떡이 져요. 쌤들이 너무 많이 발라요. 손으로 이렇게 막 쳐바르시듯이 막 이렇게 펴서 바르시는 분들도 있고, 처발처발 하듯이 바르잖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면봉으로 뚝 떠갖고 막 덩어리 지던가 만들가 막 그렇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바세린은 아직 반죽 상태인 레진보다 더 고체화돼 있어요. 좀 더 끈적거리고, 그래서 레진이 그 바세린 뚫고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레진 잘 안 나옵니다. 힘 엄청 주셔, 주시면 이제 좀 나올까? 그렇다 해도 바세린 너무 많이 발리면은 바세린이 찍혀 나오지 레진이 거길 침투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얇게 펴 바르시고 타액으로 충분히 분리제가 된다는 거, 그걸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확실히 효과 있어요. 왜냐면 데이터가 나와 있고, 저도 역시 그 수많은 환자를 했었고, 그리고 저한테 배워가신 분들도 바세린 사용 빈도를 많이 줄이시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칠천 명 넘게 가르쳤으니까 뭐 꽤 되겠죠. 반만 따라해도 어딥니까, 그죠? 도우 스테이지도 쌤들이 이제 도우 스테이지를 되게 오해를 하시는데, 보시면은 이게 도우가 스테이지가 일에서 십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오부터 십을 쓰는지 삼부터 십을 쓰는지 일부터 십을 쓰는지 알 수가 없어요. 쌤들이 일이 어디고 이가 어딘지 모르시기 때문에. 보통은 일단 믹스를 해서 꺼슬꺼슬 이렇게 스트링이 일어나면 캐러멜처럼 늘어지거든요, 레진이. 그때 러버 볼 이렇게 눌러보면 러버 볼의 벽에 레진이 붙질 않아요. 그러면서 가운데로 반죽처럼 몰리는데, 그때가 도우 스테이지 일 번이에요. 도우 스테이지 일 번이 오면 스트링 오자마자 누르면 도우 스테이지가 오거든요. 도우 스테이지 일 번이 오면 그때 바로 꺼내서 그냥 구강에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dough, dough stage 이 번, 삼 번 안쪽으로 무조건 들어가서 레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쌤들이 러버 볼을 계속 누르세요.
계속 누르고 그리고 끄네요. 러버 볼 한 계속 한 두세 바퀴 누르면 이제 스테이지 이, 삼으로 넘어가기 시작하죠. 꺼내서 그냥 쓰면 되는데 또 경단 빚어요. 그러면 또 삼, 사 막 넘어가요. 어떤 분은 막 블럭 만들어요. 그죠? 그럼 도우 스테이지 삼, 사, 오 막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 오나 사에서 이제 슬슬 레진을 찍으려 그러면 이게 밀착도가 떨어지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벌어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붙잡고 있는데 내가 자꾸 벌어지는 거죠. 깨물면 또 벌어지고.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생긴다 그러면 내가 스테이지가 너무 늦은 거야. 좀 더 빨리 쓰셔야 돼요. 그럼 또 어떤 선생님 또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말대로 해봤더니 손에 달라붙어요. 불편해서 못 쓰겠어요. 전 좀 그냥 느리게 쓸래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걸 한 오 초 빨리 꺼낸 거예요. 아직 타이밍 개념이 잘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레진을 이렇게 러버 볼에서 이렇게 이렇게 건드려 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 올리면 스파츌라에 딱 들려 올라오거든요. 그 도우 스테이지가 되면. 그러면 물에 한번 담궜다가 손으로 요 끝을 한번 살짝 만져보세요. 손에 붙나 안 붙나. 손에 물이 묻어 있는 상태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는데 안 붙어. 그러면 이제 빼서 바로 쓰시면 손에 안 달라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봤는데 조금 일찍 뺀 거야. 그래도 손에 찍찍 붙어. 그럼 얼른 손 닦고 조금 더 뒀다가 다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오 초, 십 초를 못 참아가지고 아, 틀렸어요. 이 방법은 잘못됐어요. 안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안 하시는 거지. 왜냐하면 이게 되게 디테일한 타이밍인데 그걸 느끼기에는 우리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예민한 사람들이 아닌 거죠. 왜냐면 구십 퍼센트의 사람이 일반인이라 그 예민도가 높질 않아요. 근데 예민도가 높은 디테일이 되게 확 빨리 빨아들이는 이 뭐랄까 상위 선생님들은 말할 필요 없어요. 보여주면 무조건 따라해요. 그 스테이지를 짝짝짝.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반인, 저 역시 일반인이었어요. 왜냐면 한 만 개를 깎아서 스스로 독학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구치 싱글만 <laughs> 브릿지까지 하긴데 한 그 팔 년, 구 년, 근 십 년 가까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될 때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기 때문에 일반인입니다. 지극히 일반인. 근데 정말 무식하게 연습해서 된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저처럼 무식하게 연습을 안 할 거면 좀 더 공부를 해서 지식이 풍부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 저보다 훨씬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노하우들을 푸는 거죠. 그냥 빨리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으니까. 그리고 고생 좀 덜 했으면 좋겠으니까. <laughs> 왜? 내가 고생 많이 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나게 하루아침에 달라진다는 개념보다는, 물론 세미나들은 많이 좋아지긴 해요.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요. 이런 독학을 해서 보시면. 그래서 영상들도 그렇고 내 지식 기반도 그렇고 많이 넓혀두시면 확실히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훨씬 빨리 좋아지는 거죠. 물론 제 얘기를 잘 들어줬을 텐데 잘 안 들어주시고 그냥 본인 스타일대로 해석해 버리시면은 별 차이는 없다는 거. 이제 레진을 찍었으니까 깎아야 되잖아요. 깎을 때 마진 위치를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마진 위치는 생각보다 외곽이에요. 그러니까 내부 마진이 있고 외부 마진이 있어요.
그러면 사진상의 내부 마진과 외부 마진 사이에 요 폭을 prep량이라고 불러요. 크라운이 보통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정도 prep이 되면 포세린 같은 경우나 뭐 이렇게 지르 같은 경우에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이 밀리미터까지도 prep이 되거든요. 그러면 최소 뭐 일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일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에요. 그러면은 그 정도 prep을 하는데 그럼 마진이 종이장처럼 얇으냐? 생각보다 두께감이 좀 있어요. 두꺼운 종이 두께거든. 그러니까 그 두께감이 좀 있는데 외부 마진에 설정을 안 해주고 내부에 설정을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게 맞겠어요? 너무 마진이 얇아. 생각을 해보세요. 포세린 안 깨지겠어요? 이렇게 약한 temporary가 안 깨지겠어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prep량이 그 최소 두께라는 게 있고 그 정도로 깎아주면 안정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temporary를 너무 안쪽 마진, 내부 마진으로 잡아주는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럼 또 제가 이제 외부 마진에 설정하니까 따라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했더니 두꺼워졌어요. 그게 뭐가 맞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대로 안 깎았기 때문이에요. 깎는 방식이 잘못됐기 때문이죠. 그 관련 영상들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를 해보시면 handpiece 각도 문제거든요. 각도를 항상 이렇게 들고 깎으세요. 자기가 깎을 때, 마진 깎을 때 자세 딱 잡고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한번 밑으로 내려보세요. 자기 팔이 어떻게 하고 있나. handpiece를 내가 거의 수직으로 잡고 있나, 약간 틀어 잡고 있나. 틀어 잡고 있으면 뚱뚱하게 깎여요, 레진이. 이 하부가 잘 안 깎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오면 마진만 딸랑 깎이거든요. 그러면 풍용부가 너무 뚱뚱해져요, 나중에 깎고 나면. 그럼 치태 이빠이 껴요. 근데 이거를 적당히 각도를 거의 수직에 가깝게 잡으면 보면 어씨 이렇게 깎다가 컨택 쪽 마진 다 날아가겠구만. 컨택도 날아가겠는데? 막 이런 정도로 각도로 깎잖아요. 생각보다 컨택은 안 날아가는데 깎으면 마진이 되게 얄쌍하게 깎여요. 원장님들이 얘기하는 샤프하게, 날씬하게. 그렇게 마진이 얄쌍하게 깎이는데 최소 두께인 뭐 이 밀리미터든 일 점 오 밀리미터든 원장님이 prep한 두께는 손대지 않고 마진이 옆에서 보면 되게 날씬하고 얄쌍하게 깎입니다. 그 예시 사진인데요. 여기 선 보이죠?
네.
위에서 봤을 때.
네.
응. 그리고 선 옆에 하얗게 레진이 튀어나와 있거든?
네.
여기 보면 턱지듯이 이렇게 나온 거 있지? 이쪽에도 보면 조금 조금 나와 있잖아.
네. 네.
저 친구 때문에 마진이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마진이 길다라는 표현도 써요.
아.
지나가면 나보다 좀 잘하는 사람도 마진 길어! 이러고 갈 때가 있잖아.
네.
그럼 그게 여기가 너풀거리는 게 튀어나와서 그렇거든? 그치?
네.
그러면 튀어나오는 애를 깎아줄 거야. 여기서.
네.
음, 버 갖다 대요. 갖다 대는데 수직에 가깝게. 거의 세워서. 그렇지. 그리고 선 옆에 튀어나온 거는 깎아주면 돼. 그렇지. 선이 희미해져도 돼. 꼭 글러브 가-, 가까이 갈 필요 없잖아.
네.
음.
어, 그대로 한 바퀴 돌게. 거기는 깎였어요. 거기는 괜찮아. 선 옆에 없어. 근데 여기서부터 있는 거야. 그지?
네.
응. 그렇지. 거기에요. 그래서 깎으면서 지나가요.
네.
응. 그리고 아까 못 깎은 자리 다시 돌아가면 돼.
네.
그렇지. 거기 가면 되잖아. 근데 여기 봐봐. 여기 또 나불거리잖아. 여기 끝에. 여기.
네. 아.
그러니까 그 작은 거 하나 때문에 사단이 나는 거야.
아, 네.
살짝. 그렇지. 됐어. 그리고 겁나면 선생님 발판 끄면서 해도 된다?
네.
더 세워. 옆을 깎는 거야. 선 옆을. 그렇지. 됐다. 한 바퀴 다 돌았네. 자, 그렇게 했는데 걔를 끼워봐요.
음.
잘 안 들어갈 거야. 그지?
네.
아씨, 뭐야. 안 들어가잖아. 큰일 난 거 아니야? 아무 일 없어. 꺼내. 컨택, 상부 컨택 제외하고 하부 여기가 턱이 져 있어요. 이 부분이.
음, 네.
그래서 상부 컨택을 한 삼분의 일만 남기시고 아래쪽 여기 다 치셔야 돼요. 여기 undercut 있어서.
음.
버를 잡고요.
네.
음, 그대로 치세요. 그렇죠. 됐어요. 근데 반대편도 똑같은 거야.
네.
걔도 되게 넓거든요. 근데 상부에 점 하나만 남겨놓고 다 치셔야 돼요.
음.
그렇죠. 됐어요. 자, 그렇게 해놓고 다시 끼울 겁니다.
음.
끼우시면 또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신경 쓰지 마시고. 아까보다 들어가죠.
네.
이게 사람이 어이가 없다. 응. 근데 내가 만약에 내면 삭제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벌거지.
그렇지. 깎았지. 그럼 저 선까지 들어가려면 몇 번을 쳐야 되니?
네. 계속.
한참을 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각도를 거의 수, 세우듯이.
수직.
응.
네.
발판 밟고요. 선하고 기다려. 들어가. 터치했죠?
네.
그 다음에 또 선까지 또 들어가.
아,
꼭 마치 톱니바퀴 말듯이.
음.
힘들면 흔들어도 돼요.
음.
그렇게 해서 넣었어요.
네.
그럼 나서 이제 여기 다시 돌아가서 하나씩 하는 거예요.
음.
한 놈씩 주워 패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 그 선과 닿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자꾸 겉을 훑어.
네. 아.
선하고 버가 만나도록 유도를 해주셔야 돼. 이게 내가 하는 일이거든. 그래서 저렇게 날씬하게 깎여줘야지 치태가 자정능력, 침이 스스로 자정능력 하면서 파도 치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치태가 자연스럽게 쓸려나가서 자정능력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제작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마진이 두꺼워지는 거죠. 문제가 생기는 거죠. 치태가 많이 쌓이는, 어머 아버님 이 한 번도 안 닦으셨나 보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치태가 쌓여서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을 잡아주기 위해서 저희가 해야 될 부분들이, 아, 마진은 날씬하게 깎는데 원래 위치 프레임량이 최소 두께가 있고, 그러면 외곽에 이제 맞춰서 외부 마진에 맞춰서 깎으면 내가 마진을 다 커버해서 쌀 수 있다. 짧아지지 않는다. 혹은 너무 길어지지도 않는다. 이제 그걸 잡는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세미나를 와도 제가 가르쳐 보잖아요. 마진을 한 번에 이해하시는 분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대부분은 예전에 깎던 방식이 다 버를 들고 깎았기 때문에 버를 들고 깎으던가 각도를 줘라 그래서 각도는 줬는데 깎으면서 이제 선 깎기 바쁘니까 자기들이 뭘 하냐면 레진 든소를 막 돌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대로 된 비율을 맞춰서 못 깎아내더라고요. 마진을 제대로 못 깎으면 그 다음 진도를 내봤자 따라오지를 못하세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마진이 중요한 거고 쌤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제대로 이해하신 분들은 다음 진도 나갈 때 좀 쉽게 따라오시니까. 그래서 얼마나 강사한테 믿고 맡기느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 이 강사의 말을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갖고 가실 수 있는 게 달라요. 그래서 외부 마진 설정을 하고 이제 내부로 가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은 내부 쪽이 좀 안쪽에 있고 보면 약간 볼록 나온 데가 있는데, 보통 선배들은 볼록 나온 데다 마진 표시를 하라 그랬는데 그 외부 쪽에다가 제가 라인을 그려놨잖아요. 그게 infra 마진이에요. 이 사람이 전치부 같은 경우 인프라가 많잖아요. 그러면 마진 특징상 그 가운데 부분이 볼록 나오고 진짜 마진은 오히려 쑥 들어가 있어요. chamfer bar가 지나간 자리가 라인이 그렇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외곽에 맞춰서 깎으시면 어디 뜨지 않고 마진이 쫙 하고 맞아 들어가요. 근데 선배들이 보통 안쪽에 그리라 그래서 그리고 쌤들이 깎으시면 짧아지는 경우가 있어서 쌤들이 자연스럽게 내부 마진에다가 그려놓고 깎으면서 마진을 좀 남겨놓고 깎아요. 아니면 연필로 안 그리더라도 이제 얼추 그짐인 걸 대충 아니까 외부 쪽에 맞춰서 깎기 시작해요. 근데 문제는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는 거예요. 내부 선보다 약간 밖을 깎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쌤들이 생각보다 어느 날은 마진이 맞고 어느 날은 마진이 안 맞는 어정쩡한 상황들이 생기시게 될 거예요. 그 이유가 마진을 정확하게 파악한 게 아니라 얼추 그즘보다 약간 더 외곽으로 깎으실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얘기 들으면서 뜨끔하실 분 엄청 많을 거예요. 본인들 생각보다 정확하게 아는 것보단 어깨 너머로 배운 걸 얼추 때려잡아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들이 더 많다는 거. 잘못된 게 아니라 누가 제대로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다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참에 정확하게 선을 그리고 한번 깎아보세요. 선을 지우셔도 돼요. 깎으면서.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세요. 내가 기존에 하던 거랑 선을 조금 더 이제 외곽으로 잡았을 때 어떻게 달라지나. 그래도 깎는 방법이 잘못되면 또 다시 <laughs> 처음으로 돌아서 강사한테 계속 피드백 요청을 하시는 거죠. 해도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요? 세미나 들으러 와요. 또 아까 전치부에 비해서는 두께감이, prep 두께감이 좀 얇죠. 그렇지만 외부에 있는 마진 설정에서 깎으시면 별탈 없이 그 마진 라인에 맞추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진이 이렇게 덮이느냐 이렇게 덮이느냐 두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돼요. 내가 이걸 다 싸줄 수 있느냐 못 싸주느냐. 이게 내부와 외부 마진의 차이점이에요. chamfer 마진 특징이랑 마진이 약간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죠. chamfer 아니고 그러면은 supra면 어떻습니까? supra와 똑같습니다. 숄더가 있습니다. supra에도 내부 쪽에. 그 사진 또 올려서 보여드릴 건데 supra 마진 깎는 영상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도 보시면은 내부가 아니고 외부에다 잡고 똑같이 라인 잡는데, supra는 이렇게 보면 마진 선이 딱 보입니다. infra는 바깥쪽에 있고 supra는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선이 선명해 보여요. 근데 선이 선명하지 않다면 잘못 찍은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라인을 요렇게 싸느냐 좀 더 바깥까지 싸느냐, 그 사진 대비한 사진을 한번 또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맞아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어, 이렇게 이렇게만 맞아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 supra margin이었죠? 여기 연결됐을 때 여기가 턱이 안 지고요. 이렇게 매끈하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턱이 안 지고 매끈. 저는 보통 마진은 외곽에 잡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한테 마진을 배우신 분들은 여기 아니에요 하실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거는 치은부 마진이야. 여기 여기 안쪽. 근데 네, 제가 말한 거는 지금 이 환자는 supra margin이기 때문에 원장님 일부러 supra로 형성했는데 왜 치은까지 내려가요? 여기 쏙 들어간대. 요 supra margin이란 말이죠. 여기서 턱이 하나 져요. 외곽에 쏙 들어간 지점이 여기가 이 바깥에가 아니고 supra 위쪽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맞췄던 거죠. 그럼 이 부분하고 맞추니까 지금 턱이 안 지고 매끈하게 연결이 된 거야.